제주의 깊은 숲 안덕계곡. 물소리는 시가 되고 예술이 되어 흐르는 이곳. 안덕계곡 예술제의 지난 3년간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수 대표님.
아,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오늘 그 지난 3년간의 안덕계곡 예술제 이야기를 담고 있잖아요.
예.
제일 먼저 제가 궁금한 건 처음에 어떻게 이 안덕계곡 예술제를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 얘기부터 좀 해주세요.
아, 제가 7년 전에 여기 안덕계곡에 있는 감산마을에 문화예술공간 몬딱을 오픈을 하게 됐죠. 그러면서 여기를 자주 왔어요. 여기서 걸어서 한 5분에서 한 10분 정도 거리니까.
네, 네.
여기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계곡이 너무 아름다워서요.
예, 계곡이 너무 아름답고 정말 조용한 순간에 왔었거든요.
네.
사람이 아무도 없었을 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노래는 못 하는데 말을 하는데 굉장히 계곡이 울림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 울림이 여기가 굉장히 좋은 곳이구나. 보시다시피 이렇게 병풍처럼 기암괴석이 서 있잖아요.
네, 네.
마주하고. 아, 그럼 여기서 공연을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은 공연과 또 그림 전시, 사진 전시회도 하고,
네.
천연 자연 환경을 이용해서 안덕 계곡 예술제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그때 했었죠.
안녕하세요, 김형순 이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늘 지면이나 미디어로만 뵙다가 이렇게 직접 뵈니까 너무 잘생기신 것 같은데요.
반갑습니다. 아유, 무슨 별 말씀 다 하시.
<laughs> 네. 저희가 그 지난 3년간의 안덕계곡 예술제 이야기를 지금 담고 있거든요.
네네.
제일 먼저 이장님으로서 이 안덕계곡 예술제는 어떤 의미인지 개인적으로 네, 가장 궁금한 이야기일 것 같아요.
음, 예, 저는 뭐 사실 1회 계곡예술제는 제가 참여를 못했어요, 사실.
아, 네.
그때는 이장 임기가 아니어서.
네.
근데 그 주위에서 듣기로는 우리 서울에 계신 선배님들과 특히 우리 감산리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그 몬딱의 김민수 대표님이 좀 의기투합해가지고 그 1회 그 계곡예술제를 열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게 마을 입장에서는 사실 안덕계곡이라는 이 자연유산이 수십만, 수백만 전부터 이렇게 이루어지고 또 이제 유지되고 있는 건데 아시다시피 진입로를 제외하고는 자연 그대로예요.
네.
그리고 또 여기는 진입이 아주 쉬워요. 좋은 이 안덕계곡 예술제라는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청정하고 깨끗한 안덕계곡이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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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군요. 안덕계곡 예술제가 지금 이제 많은 프로그램이나 많은 예술인들이 찾아오는 그런 아주 큰 축제가 되었잖아요.
예, 예.
앞으로 이런 축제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이실까요? 이장님은요?
참 뭐 바람은 크지만은 사실 이 안덕계곡이 좀 협곡이에요.
네. 네.
보시다시피 협곡이어서 공연하시는 분이나 관람하시는 분들이 좀 불편하신 점이 많을 거예요.
네.
특히 안전사고의 위험도 있고 해서 이런 부분이 좀 개선됐으면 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 네.
또 한 가지는 우리 지역 그 예술인들도 꼭 같은 날 아니어도 이런 안덕계곡 예술제 전후 행사로 해서 공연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발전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 아. 아, 네, 그러니까 축제처럼 이제 예술제 이전과 이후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작은 행사들을 같이 부대 행사로 개최하시고 싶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런 바람이 있죠.
아, 네, 대표님. 이번 안덕계곡 예술제는 특별히 시의 물결이라고 해서 안덕 계곡을 주제로 한 많은 시들을 응모를 받아서 시상을 했다고 해요.
네.
네, 어떠셨어요?
2회까지는 안덕계곡 예술제를 하루로 다 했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틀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날은 안덕계곡에서 전시도 하고, 그림 전시, 사진 전시, 그리고 더불어서 계곡 예술제를 위해서 시를 공모를 받았어요.
네. 네.
주제는 안덕계곡.
네.
그런데 의외로 뭐 많은 분들이 시를 내셨는데 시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안 그래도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그때 응모를 한 20편의 시거든요. 정말 여기 저도 아까 읽어보고 너무 좋은 시들이 많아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저희가 몇 편을 뽑아서 시상도 하셨죠?
네.
네. 몇 분 정도가 시상을 받았나요?
대상, 우수상, 장려상, 그리고 특선 5명이요.
네. 네.
원래는 3분만 드리려고 했는데 시가 너무 좋아서.
네. 오히려 시상을 늘리셨군요.
네, 맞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보니까 너무 많은 좋은 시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넘겨보다가 정말 이렇게 좋은 시들을 읽으면 안덕계곡을 더 사랑하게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한번 구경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네, 네.
한번 읽어보세요.
아, 네.
안덕계곡 예술을 품다. 김용옥. 한 점 바람이 첫음을 울리면 산새가 날개를 팔랑이며 화답한다. 물결은 맑은 현을 켜고 햇살은 그 위에 붓질하네. 바위 틈새마다 숨은 리듬이 있고 나뭇잎은 음표가 되어 춤을 춘다. 피아노 건반을 밟듯 나무 그림자가 적막을 소리 없이 두드리면 예술은 풍경이 되고 당신이 그 일부가 되는 곳.
그곳에선 시간도 물감이 되어 한 폭의 그림이 된다. 노래와 빛, 붓과 바람이 하나의 언어로 어우러진 종합예술이 된다. 자연이 무대가 되는 곳, 예술이 흐르는 계곡. 잠시 멈춰서면 알게 되지. 당신의 마음이 머무는 그 순간, 계곡은 다시 숨을 고르고 우리 안의 고요가 이미 노래하고 있었다는 걸.
안덕계곡 예술제를 사랑하신 모든 여러분께 올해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그와 함께 안덕계곡 예술제를 위해서 많은 도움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앞으로도 내년 2026년 제4회 안덕계곡 예술제 5회, 6회를 계속해서 만들어갈 예정이고요. 정말 이 계곡 안에서 물소리와 노랫소리 그리고 새소리, 모든 자연과 예술이 함께하는 그런 정말 멋진 계곡 예술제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